아, 그러니까 남봉이랑 벙을 진짜 오래간만에 왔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을 줄 알고 왔는데 역시 남봉 설마 오늘 뭐 비 오는 건 아니겠지? 아, 문산역 도착했습니다. 왔네, 왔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제시입니다. 오래간만에 이 남봉봉을 나왔는데 지금 문산역이거든요. 굉장히 오늘 날씨가 좋을 걸로 내가 일기예보를 봤는데 역시 남봉봉은 하늘이 저쪽에 보면 비가 올 것 같아요. 역시 남봉봉은 스타트가 지랄 같아. 아니 갑, 갑자기 한국에 또 왜 왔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놀러 왔어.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왜 왔대?
놀러.
그냥, 그냥 딴 일로 온 거예요?
하여튼 놀러 왔어요. 자전거 타려고, 자전거 타려고.
그냥 놀러 왔어요? 어.
요즘 유튜브는 이렇게 자전거 안 타세요?
요즘에 자전거 거의 안 타.
아, 저도 그래요.
<laughs> 어.
권투하잖아, 권투. 왜 애들한테 맨날 저 터진다며? 어?
<laughs> 어, 요즘 맨날, 맨날 쥐어 터져, 요즘에.
소망이 하는구만. 조용하자 그랬더니 맨날 저 터지는 것만 올린다고. 어?
<laughs> 왜 샀어요?
가시죠.
괜찮아요?
개새끼 개뿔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어.
왜?
너무 눈에 띄어갖고 너무 눈에 색깔이, 아 색깔이 안 좋다고.
예? 아, 색깔.
어.
색깔 우리 뭐 그런 거 신경 써요, 우리.
너무 눈에 띄어갖고 불법을 못 하잖아. 불법 좌회전도 못 하고
아, 그래요?
메리디안 저기 저 백미터 따라오세요.
신호 위반도 못 하고. 어? 아, 그래.
아,
해머에보다 딱 일 킬로그램 가벼운 게 좋네.
아, 일 킬로그램 가벼워?
그리고 버스에서 막 실어도 좋고.
이거 지금 전동으로 했네?
어.
아,
아직까지 손가락이 좀 불편하니까.
그래요?
어? 고고고고.
오늘 코스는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뭐 회고가 몇이지? 천오백인가? 아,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한 그 정도 갈 것 같아요. 아, 이제 햇빛이 나네. 웬일이야? 앞에는 먹구름인데. 그 sprocket은 뒤에 몇으로 했어요?
저게 삼십이인가 삼십사인가 그래.
삼십이나 삼십사? 크랭크는 스탠다드로 했어요?
아이, 사나이는 스탠다드 못하지.
아, 사나이는 스탠다드야?
나는 여자야. 아저씨, 아저씨. 오삼, 아, 오공삼사.
아, 근데 그건 왜 또 평페달로?
아, 아니, 동호회 그냥 먹뻥이라고 했잖아, 먹뻥.
<laughs>
운동이 아니잖아.
아니, 듀라에다가 평파대를 하면은 좀, 좀 안 어울리잖아. <laughs> 아, 메리디안 가볍잖아. <laughs> 어? 겁나 가볍게 가잖아. 이 아처 이거 십오 킬로그램짜리로 되, 되겠어요?
십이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십이 킬로그램?
네.
출발할게요. 뭐 자기 이제 색깔 컨셉을 바꿨어? 어, 이제 화이트야?
지금
너 이제 색깔 컨셉을 바꿨어?
아, 오늘 한번 바꿔봤어.
컨셉 화이, all white로 바꿨어?
네.
너 설마 그 장갑도 깔맞춤 한 거야?
어떻게 알았지?
야, 뒤에서 보면 딱 보여. 아, 뒤에는 완전히 커, 편의점이 없어?
아, 저기 뭐지?
한차 조금 가야 될 거야.
남자는 직진.
남봉 자기는 이게 감성이 있는 듯 하면서 감성이 없어. 어? 이 아재들 모이면은 커피를 한 잔 먹고 싶어 할 거라고 예상을 해야지. 아, 이게 커피숍 있다.
안 하잖아.
네, 커피숍. 감성은 일도 없는 남봉. 일도 없어. 어? 일도, 일도 감성 없는 남봉.
커피 마시고 오줌 마려.
아, 그렇지. 야, 저거 봐. 이, 이, 이치발 씨야. 야, 커피숍 있다. 그래, 커피숍.
생략을 하잖아, 보통은.
아니 그 아저씨 얘기대로 돌렸어. <laughs>
이, 아, 이 아재들이 나이 먹어가면서 전부 다 만남가 스타일이 돼가고 있어.
난 팔십이 킬로미터 가서
그 도로가 네.
이게 좀 길이 파였대요.
이거 갖고, 이거 갖고 브레베 몇 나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돌렸어.
이백, 삼백.
이백, 삼백을 이걸로 나갔어요?
어, 삼백 이상 못하겠어.
그 넘어서 가면 되지 않아?
엉덩이 빵빵하겠어. 아.
그러니까 넘어서 가면 되잖아.
근데 어때요? 승차감이 좀 낫지 않나? 다른 거보다?
그러니까 딱 내가 아까 얘기했죠. 두 가지 딱.
그래서 내가
넘어가.
네.
이게 풀 카본이라 잔진동 잡아주는 그
음.
얘 안
진동 흡수력.
어.
크로몰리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세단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큰 충격은 아닌데 잔진동은 진짜 잘 잡아줘.
쿠션이 좋죠? 예. 예, 그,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그 다음에 이제 일단 쌈마이 프레임이라 막 차에 싣고 다녀도 부담이 없고.
잔진동이 좋아.
동호 하나 만드세요.
에이.
싫어.
어?
<laughs>
어? 어.
문경역.
아, 싫어, 싫어.
문경역.
쪽팔려.
아, 그, 그딴 짓 안 해.
<laughs> 어? 쌈마이 프레임이라 누가 구박당했다더니. 그런가?
이거, 이거는 길이가 나왔나 보네.
어떤?
케이엔씨. 이거, 제 거는 길이가 안 나와서.
어?
뭐야, 이거 어디 거야?
왜, 왜 백삼십짜리 있는데?
아, 아, 이거 라이트 프로야?
라이트 프로, 라이트 프로.
아, 라이트 프로 거야?
응.
어. 색깔이 너무 튀어가지고 진짜 어디 가면 딱 다 알겠네.
그러니까 불법 유턴도 못하고.
오사카가 네.
어.
진짜 uphill의 천국이에요, 천국. 일단 두 시간만 가면 예.
그러니까 에프엠들 할 수밖에 없어 이게. 너무 둔했대.
구백팔십, 팔백팔십짜리 그 산이 있어요.
그리고 애기들하고 타니까 그 뭐야 삐돌이 걔도 메리디안 타고 저기 레드
영부터 시작해서 영부터 시작해서 팔백팔십이에요.
어.
폴카다 그 레드인가 그 친구도 메리디안 타는데
주변에 산이
아, 그 샀어요?
애들은
거기도 샀어? 저는 솔직히 자전거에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근데 이게 맨날 똑같은 자전거 보면서 사람들은 어, 뭐 바뀌었네요, 뭐 바뀌었네요. 이건 국룰이야. 네.
그걸 아는 게 대단해 나는.
맨날 보는 자전거를 내가 보기 내 눈에 다 똑같은데, 아, 뭐가 바뀌었네요. 아, 이건 어때요? 이게, 이게 국룰이야, 아재들. 이게 모이면은. 아, uphill이다. 아, 여기는 갑자기 막 한적해지네. 이쁜데?
네가 사준 선크림이 오늘 아침 딱 떨어졌지.
요즘에 자전거를 잘 안 타니까 또 이 정도 따라간 것도 빡세네.
아무리 눌러봐도 한 방울도 나오질 않아. 별것도 아닌 일인데 내 심장도 툭 떠졌고 돌덩이가 떨어진 듯 새삼 덜컥하게 돼. 생각했던 내 하루 루틴 거울 앞에 멈춰선 채 I just sighed and tied my shoes again. 누가 알까 이 마음속 돌덩이. Smiling, hiding the night inside me. But today, just today, let me feel a little light into the blue sky.
네.
바람 바람 따라 worries fade away like waves in the sand.
근데 이 북부는 여기 올라와도 되게 황량해. 어, 느낌이 좀 황량하다고. 서쪽에는 달리고 있는 우리 흰색으로 깔맞춤하신 남봉님.
안녕하세요.
야야, 수작 걸지 말고, 수작 걸지 말고, 수작 걸지 말고 임마.
다 웃는다 I break away. 이 순간만큼은 I'm breathing like I'm born again. 친구들 웃음소리 Echoes like songs in the breeze. 잠깐의 이 평화가 knocks on my heart with ease. 이 무겐 여전하지만 still got chains around my feet. 하지만 오늘만은 sky feels close and life feels sweet into the blue sky. 바람 바람 따라 memories sink down like stones in the tide. 달린다 웃는다 I feel alive. 이 순간만큼은 I'm not just trying, I'm alive.
맞아? 야, 빨리 말해야지.
선크림을 사야겠어. 필요하니까 같은 걸 사고 싶진 않아. 많이 더 아플까봐. Every day I
남봉님이 이쪽 마을길이 좋다고 그래서 일부러 고속국도로 가다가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어, 형이야, 형. 어, 형이야. 어. 이 토끼님 원래 cleat을 안 신었었나?
안 신어요.
그래요?
네.
저
뭐야 이거?
여기 깔딱고개. 깔딱. 와. 여기 몇, 여기 몇 프로라고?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요?
오.
아, 느낌상으로 한 십칠, 십팔 되는 것 같은데?
내 가민이.
남봉 때때 옷 입은 거 많이 찍어줘야지. 남봉 그거 오늘 때때 옷이야?
에?
때때 옷이야?
아니야.
아니야? 나 몰래 많이 타고 다녔어?
이분 이거는
말고 휘, 위에 위에.
위에 거도 지금 한 삼 년 됐지?
아 진짜?
예.
너 그동안 깔맞춤 하느라 그 색깔 안 입었구나.
아, 검정색 밑에 검정색 입었어.
그래. 여기가 원당 저수지?
아니요, 몰라, 저수지 이름.
비 오겠어 오늘? 아 올지도 모르겠구나 하늘 보니까. 여기 왜?
아니, 안 오고.
아 나무가 이쁘지 않냐고?
아니, 겁나 오래된 나무.
겁나 오래된 나무. 또 감성 있는 척 하네 또. 야, 이, 이, 이 치발 씨야. 어?
저거 뒷형님 완전히 차여 있어. 형이 못 본 거야.
아 그래? 사연이 있어?
겁나 멋있어.
그래? 야, 이 티발로만.
형, 뛰지 마. 형이야, 형. 형. 흥분하지 마. 아, 남봉 비 오잖아. 아, 제기를. 야, 비, 비 와. 역시, 역시 시부랄. <laughs> 역시. 칠월 첫째 주 뭐요?
저 첫째 주.
어, 칠월 첫째 주. 아, 이거 내가 알아서 가려줄게.
칠월 오, 칠월 오일.
칠월 오일.
네, 속초.
자, 티케이, 우리 티케이님. 컨펌?
일단 시- 생각 좀 해보고 나 일단 <laughs> 그 땡볕에 땡볕에 속초를 거기 어우 그 그늘도 없는 데를 밤에 밤에
아, 아, 또 간본다, 또. 아, 그러면 안 돼. 아, 오늘, 오늘, 아, 오늘 깔맞춤도 하셨는데. <laughs> 어?
출발지는 출발 아, 출, 출발은 용, 용문.
출발 어디? 용문에서?
예.
반발만 반발만.
자, 그러면 해 떨어지게 도착해서 물에 입수를 합니까, 안 합니까?
물에 아 물에 물에 먹으러 가는 거죠. 물에 먹으러.
아, 물에 입수가 아니고 물회를 먹으러 가야지.
아, 물에 먹으러? 아, 물에 입수가 아니고 물회 먹으러?
응.
어.
아이 청봉 참외 참외 청봉 이게 안 와요.
내가 강원도를, 강원도를 야간 주, 야간 주행을 해봤고, 새벽 주행을 해봤고, 이제 우중은 안 해봤거든요?
예.
비 오는 날 한번 가봐. 재밌어.
재밌다고? 이 북북 쪽에는 노면 상태가 썩 좋지가 않아서 이렇게 좀 달리기가 이렇게 좋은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지나니까 노면 상태가 좀 좋아져서 조금 달릴만한데, 뭐 차들도 꽤 있는 편이고, 그래 노면 상태가 썩 좋지 않아서 그렇게 제 기준에서 이렇게 썩 좋아하는 코스는 아닙니다. 아, 큰일 났네. 카본휠인데 브레이크 안 들어. 또 오고 있어요. 미친 거죠 이거. 비 오는 날에 이 카본 림을 타면 뭐가 문제냐면 이 끝에 브레이크 패드 늘러붙은 거 보이죠? 이거 하루 타면은 브레이크 패드 그냥 끝이에요. 그냥. 저 한 쌍이 얼마야? 삼만 원 정도 하나? 이거 이 앞에 이렇게 늘어난 거 보이죠 이게? 와, 뭐 남봉님이라고 알았겠습니까? 원래 저 타고난 기운이 그런 거지 뭐. 저 근데 저렇게 오늘 비 온 날에 또 하얀 저지를 입고 왔단 말이에요. 저렇게. 나는 오늘 검정색이라서 별 지장은 없는데 참 <laughs> 어이가 없네.
네가 사준 선크림이 오늘 아침 딱 떨어졌지. 아무리 눌러봐도 한 방울도 나오질 않아. 별것도 아닌 일인데 내 심장도 툭 떨어졌고
어, 자전거 들어? 너무 원래 왜 이렇게 시원한 길로.
돌덩이가 떨어진 듯 새삼 덜컥하게 돼. 괜찮은 줄 알았던 내 하루 루틴 거울 앞에 멈춰선 채 I just sat and tied my shoes again. 누가 알까 이 마음속 돌덩이 smiling out in the night inside me.
와, 이렇게 많이
But today, just today, let me feel a little light into the blue sky. 바람 바람 따라 worries fade away like waves in the sand. 달린다 웃는다 I break away. 이 순간만큼은 I'm breathing like I'm born again.
그 사이에 집이 그
친구들 웃음소리 echoes like songs in the breeze. 잠깐의 이 평화가 knocks on my heart with these. 이 무게는 여전하지만 still got chains around my feet. 하지만 오늘만은 sky feels close and life feels sweet.
이렇게 하면
Into the blue sky, 바람 바람 따라 memories sink down like stones in the tide.
언제까지 좀
달린다 웃는다 I feel alive. 이 순간만큼은 I'm not just I'm alive. 선크림을 사야겠지, 필요하니까. 같은 걸 사고 싶진 않아. 마음이 더 아플까봐. Every day I survive, 숨 죽인 채 버텨. But these clouds and this sea, they wake the dreamer in me. Into the blue sky, 마음을 날려봐. Heart beats again like funk in my veins. 달린다 웃는다 I'm not the same. 이 노래 속에서 I find my way back to my name.
어, 우와. 나 지금 한 파워 이백오십 정도는 나오겠는데? 이백오십 정도 나오겠는데? 하고 카페는 어디 있는 거야? 카페가 있을 동네가 아니잖아. 이게 카페가 있을 동네가 아니잖아 이게.
뭐라고? 그러니까.
지금 남봉은 트윈돌림 지금 잡으러 갔고, 난 앞에서 뭐 신나게 가다 보니까 왜 안 따라오지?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뭐 네 명이서 출발했는데 출발은 똑같이 했는데 어디 각자 다 찢어졌어요. <laughs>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뭐 맨날 벙 나오면 이래. 나 혼자 있어 또 솔로 하고 있어 또.
안내를 종료합니다.
카페 가자니까 이상하다 같고 난 또. 뭘 커피를 팔아 여기? 커피를 팔아? 다혼동 벙인데 나오면은 다 미니 스프린터야. 접이식 지금 하나 있어.
다운 다운.
아, 다혼 저기 하나 있어. 접이식.
채 버텨. But these clouds and this sea, they dreamer in me.
야루터 매운탕 저거는 유명한 거야? 잠깐만.
Into the blue sky, 마음을 날려봐.
이것도
Heart beats again like funk in my veins. 달린다 I'm not the same. 이 노래 속에서 I find my way back to my name.